안녕하세요, 미니새싹입니다. 오늘은 망고빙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준비는 다 해놨어요. 근데 제가 200물품 소개 영상을 올린다고 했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참여하시는, 카스에서 하는 건데 참여하시는 분이 한 명도 없으셔서 아직은 아직 찍지 않았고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망고빙수 DIY로 찾아뵀는데요. 제가 진짜 망고빙수를 너무 만들고 싶었어요. 저번부터. 네, DIY 만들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 보니까 계속 미뤄지게 됐는데 이제서야 만들게 됐네요. 네, 준비물은 앞에 보시는 준비물과 같고요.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쑤시개 한 개와 이런 섞을 판과 주황색, 노란색 물감, 그리고 이런 목공풀, 그리고 제가 풀점으로 제작한, 오! <laughs> 깜짝이야. 죄송합니다. 풀점으로 제작한 망고 토핑, 그리고 이건 천점으로 제작한 아이스크림 토핑, 그리고 여기는 오목그릇, 레진 오목그릇인데요. 네, 레진 오목그릇인데 여기다 천점을 채워놨고요. 그리고 이런 데코할 것들과 레진 경화제 주제 미세사 거고요. 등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은 경화제와 주제를 1:1 비율로 짜주세요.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제 또 구입을 해야 돼요. 그렇게 많이 필요 없을 것 같, 그렇게 많이 필요 없어요. 그냥 여기 이미 다 채워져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놔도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시끄러워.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경화제하고 주제가 제 1:1 비율로 계속 짰기 때문에 둘 다 비슷해요, 양이. 네, 경화제 구멍이 좀 더 주제보다 작아서 짤 때 조금 힘들어요. 주황색은 좀 연하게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망고니까 아무래도 오렌지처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노란색 이렇게 대비해서 노란색을 해주시면 되는데, 노란색은 제가 지금 짠 게 이게 알맞지가 않은 비율이에요. 원래는 주황색보다 노란색을 더 많이 짜야 되는데 제가 지금 그 물감이 그렇게 지금 노란색이 얼마 없어가지고 주황색은 조금 있는데 DIY 만들 때 거의 다 썼거든요. 네, 너무 궁시렁 되죠? 망고 토핑을 어느 정도? 아, 제가 미쳤나봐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망고 토핑을 여기다 대보고 해야 되는데 오목 그릇 거기 안에다가 뭐 어떻게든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 버무려? <laughs> 이렇게 다 섞어주셨으면 이제 여기다가 부어줄게요. 네, 부어주겠습니다. 어구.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이거를 다듬어 주시면 돼요. 잠시만요. 네, 초점이 계속 안 잡혀서 좀 더 해야 되나? 좀 더 해야 되나? 네, 양 좀 맞추고 올게요. 네, 이렇게 알맞게 잘 맞춰주고 왔고요. 이제는 데코, 장식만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크기를 맞춰봐야 되는데, 네, 저는 이 아이스크림 토핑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네, 원래 핀셋을 이용해야 하긴 하는데 핀셋을 제가 한번 <laughs> 들어봤어요, 핀셋으로. 네, 이게 아직 안 말라서 아이스크림 토핑 그냥 손으로 바로 올릴게요. 이렇게 올려주셨으면 이제 목공풀 토핑을, 아, 목공풀 토핑? 뭐지? <laughs> 목공풀을 사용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데코용 나뭇잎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우선 레진 싹싹 긁어내주시고 여기 한쪽에다 목공풀을 짜주세요. 여기 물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쪽에다 목공풀을 잘 짜주시고요. 다른 이쑤시개로 노란색을 이렇게 붙여주세요. 목공풀이 생각보다 색이 진짜 잘 나와요. 그래서 조금만 해도 괜찮아요. 그래도 더 색이 더, 초점이 안 맞나? 괜찮으시죠? 되게 진해졌어. 되게 진해졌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네, 이거를 초점아 어디 갔니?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원래 빙수는 여름에 해야 되는데 진짜 제가 어머 이게 뭐야, 때를 진짜 못 맞추는 것 같아요. 망했어. 헐. <laughs> 잠시만요. 네, 아이스크림을 <laughs> 망쳐갖고 바꿨어요. 보시면 여기 아이스크림을 바꿨습니다. 네, 이렇게 예쁘게 됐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토핑 장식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뭐가 좋을까? 뭐가 좋을까요? 요거를 해둘게요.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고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미니새싹의 망고 빙수 만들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다음 시간에는 정말 200 소개 영상으로 찾아뵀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